짜, 안 짜?
약간 졸이면 될 것 같아. 어묵이 없었으면 되게 뭐가 없었겠다. 양이. 그치?
응. 이대로도 괜찮은데?
더 끓여, 더 끓여. 더 끓이고 막 안에 안 먹어.
괜찮아. 다 익었던 거라.
끓이면 될 것 같아.
응, 이대로.
맛있다.
자, 먹어봅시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죠?
맛있어. 닭고기 들어가니까 엄청 맛있다. 약간 인도에서 먹던 인도 치킨 커리 맛나. 맛있다. 치킨 넣으니까 맛있다.
잘했지? 응.
대리해줄 때도 치킨 넣어서 해주면 될 것 같아.
응.
맛있어.
그냥? 응.
커리는 닭을 넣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다.
맞아.
집에 남은 야채들 소화할 때, 소비할 때 괜찮다.
야, 카레에다 이 어묵을 넣는 집은 아마 우리 집밖에 없을걸? 안 그래?
돼지고기 싫어하면 다 어묵 넣어 먹어. 우리는 짜장을 해 먹어도 어묵 넣고 카레도 어묵 넣고 해 먹는데?
응.
돼지고기를 넣어 먹는 걸 안 좋아하니까. 저기도 안 넣어 먹잖아. 잡채.
무슨
잡채도 어묵 넣어 먹잖아.
무슬림도 아니고 왜 그래?
우리는 언니도 그렇고 자랄 때부터 안 좋아해가지고 돼지고기 안 넣고 안 먹나? 결국은 두 번 먹는 거야. <laughs> 맛있어, 두 번 먹어? 확실히 약간 매콤한 카레가 더 맛있어. 어른들 입맛이어서 그런가 봐.
이 정도 맵긴 뭐 애들도 잘 먹겠다.
이게 중급 맵기랑 달달한 거랑 섞여져라.
당신 당근을 왜 이렇게 싫어해?
채친 거 같는가? 먹어. 당근이 식감이 안 좋아. 근데 왜 김밥 쌀 때 당근 채쳐가지고 달달 볶으면 되게 맛있잖아.
그래. 자, 고춧가루 시험.
아유, 확 냄새 올라온다.
우리 입맛엔 더 맞을 수도 있어.
맛있어.
아, 진짜?
<laughs> 먹어봐.
보자. 고춧가루. 한국 사람 입맛에는 고춧가루인가 아닌가? <clears throat>
맛있지?
아, 진짜 그럴 걸 그랬다.
약간 맛 달라지지? 생각보다 맵다. 조금만 넣어라.
우리 입맛이야. 이미 넣었는데.
고춧가루 넣으니까 확실히
확 우리 거야. 어우.
맛 달라. 그리고 은근히 속이 매워. 올라와.
자, 오늘도 한 끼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요.
예. 자, 코로나 이거 잘 이겨냅시다.
화이팅!
화이팅. 자, 다른 분들도 모두 화이팅!
코로나를 이겨냅시다!
이겨냅시다.